하이마운트를 아란으로 깨려고 한다. 유챔 지정했으니까 그래도 최소 270렙은 찍는 게 좋을 것 같아서 1캐도 안 하고 있었는데 최근에 다시 시작했다. 20분 조금 더 걸린 듯. 이 정도면 나쁘지 않네. 보너스도 받았다. Good good. 앵컴은 저번 주와 동일하게 제섭 대변으로 깼다. 273렙 지금 까륵. 설이라 나가야 되니까 나머지 메할일은 갔다 와서 해야지.
A few moments later.
큰일 났다. 집에 예상보다 늦게 도착해버렸다. 엠버 보스마저 돌아야 되는데 하드윌이랑 카엔슬 도전해보려고 했는데 시간이 없어서 못할 듯. 솔직히 그냥 다 내팽개치고 자고 싶은데 보스를 안 돌면 해방이 늦어지니까 돌아야겠다. 암튼 엠버 보스 다 함. 근데 아란 미하일 페파나워 보스 안 돌았는데 미하일 페파나워는 그냥 이루시돌이니까 안 주시어도 큰 문제 없는데 아란은 유챔 지정한 아이들 중 하나기 때문에 보스 빼먹으면 안 될 듯. 하스덱 깨고 이것저것 싹 다 노멀로 돌았다. 루시드 하나 남았는데 11시 46분이다. 노멀로 깰 거라서 오래 안 걸림. 아란이 극딜뽕 맛은 참 좋다. 암튼 다음 와! 결정 다 팔고 어둠의 흔적 다 찾길래 아카이럼 해방캐도 깼다. 우후! 할 거 다 했네. 까륵!